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물 만들고 있냐고요? 왜냐면은 개롤이랑 파파가 너무 아파요. 얘가 파파고 얘가 개롤인 거 아시죠? 아니 제가 그래서 친구들 애들이 계속 오렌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달라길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좀 뿌려줄게요. 섞어 섞어. 아, 여러분 제 방 되게 달라졌어요. 저 이, 이 색깔 카페트를 깔았어요. 어때요? 예쁘죠? 예쁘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짜란! 비누를 들고 왔습니다. 비누를 여기에 뿌려줄 건데요. 됐다. 여기에 담아줄게요. 짜잔, 완성. 여기에다가 토핑도 올려줄 거예요. 생크림, 생크림 비누. 짜라란. 완성. 어때요? 예쁘죠? 이제 지금 한번 개롤이랑 파판테 주고 올게요. 얘들아 와봐. 얘들아 일어나봐. 아이스크림 했어. 아이스크림. 뭐 진짜야? 와, 빨리 줘. 너무 너무 출출하다고. 먹어봐. 아차. 아, 어때? 맛있지? 너도 먹어봐. 짱 맛있지? 그럼 빠이빠이.